자, 경 안녕하세요.
달라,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답 테스트 하는 날이에요.
여기지. 이거 지났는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또 여기서 뭔가 이상했었어.
맨날 이렇게 시작해서. <laughs>
3분의 1.
자, 아빠가 해?
<laughs>
자, 이거 맨날 하빈이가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4. 자, 1차 함수는 무조건 y는 ax 플러스 b 꼴이야.
아, 맞다, 나.
<laughs> 그래, a가 마이너스 4라는 걸 문제에서 바로 알려줬잖아. B는 어떻게 구해? x에다가 2분의 1 넣은 다음에 y에다가 3 넣어서 구하는 거지.
맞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그러면 3은 마이너스 2 플러스 b니까 b는 5. 맞아?
응.
그럼 얘도 얘가 이제 5야.
응.
그럼 이제 뭐 구하는 거야? x절편?
아니다, 0 나면.
Y에다가 0 넣으면 4분의 5 나오겠지.
응.
이해돼?
응.
응, 다음.
어때?
<laughs> 맞아. 근데 왜 8분의 1이라고 그랬어?
가니까, 여기 주는 거잖아. 그래서. <laughs>
뭔지도 모르고 그냥 8분의 1이라고 그랬지.
아니야. 여기에, 여기 집어넣고 여기다 80을 넣으면, 그러면 10, 15.
잠깐만. 맞은 걸로 하는데 이거 잠깐만 설명할게. 왜 8분의 1이냐면, 하빈아. 이게 1리터로 이만큼 가잖아.
응.
그러면 x가 그러니까 x가 킬로미터고 얘가 리터잖아.
응.
그러니까 얘가 1km당 그럼 얼마가 필요하냐?
응.
즉 1km 가는데 필요한 게 8분의 1이잖아.
응. 응.
그래서 8분의 1이야.
그니까. 그렇게 설명했는데.
뭘 그렇게 설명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는 아닌데. 맞을까요?
해봐.
아, 이거 있어야 돼. 이렇게 간다는 거잖아. 응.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다는 거잖아. 아, 일단 요건 요건데. 아, 잠깐만. 이걸 수도 있지. 요게요. 이렇게 없어, 이거 가니까 이거 없어져도 되고. 응? 넘어와서 왜 넘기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거 X 빼야 되는데 왜 썼지? 이거 없어. 이렇게 돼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laughs> 하빈.
왜?
<laughs> 틀렸어.
아, 맞다, 맞다.
뭐야, 왜?
응?
왜 갑자기 그렇게 돼?
응? 아.
아, 그러니까 4분의 1보단 큰데 0보다 작을 수가 있어?
<laughs> 아니?
응. 모르겠어?
맞잖아, 이거.
틀렸어.
응?
틀렸다고.
응, 여기서 1. 응.
응.
여기까지 왔잖아. 어?
몰라, 아빠는.
여기까지 왔잖아.
모르겠어.
응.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닌데. 부호 안 바뀌었잖아. A가 0보다 작잖아. 그래서 이렇게.
자, 아빠가 해?
아니, 왜? 맞잖아. 어, 여기까지 맞잖아. 아니, 이것만, 그것만 얘기해줘.
모르겠어.
아, 여기까지 맞는지 그것만 얘기해줘.
아, 그걸 얘기하면 안 되지.
응.
하빈이가 온전히 해결해야지.
이거.
아빠가 해?
아, 이거.
아빠가 해?
아니, 이거.
모르겠어.
아니, 이거라고.
아, 틀렸어.
정답이.
틀렸어.
아니, 왜?
자, 아빠가 한다.
아니, 왜? 아니, 이해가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맞잖아.
아빠가 한다.
네, 다시 돌아가.
1. 이건가?
자, 보자.
아닌데. 이렇게.
보자.
아니, 왜 A 맞잖아.
틀렸어.
그럼 이건가?
<laughs> 그냥 뭐 부등호만 왔다 갔다 하고 뭐.
잠깐만.
그 부등호가 이렇게 양쪽으로 <laughs> 입을 부등호가 양쪽으로 입을 그럼 저거에 맞는 숫자가 뭐야?
응?
<laughs> 자, 보자.
네. 아니, 이렇게.
하빈이가 틀렸어.
아니, 확실. 이거. 아, 그러면 이걸로. 이게 확신.
그러니까 왜 이거야? 하빈이가 이런 결과가 안 나왔는데 왜 이거라 그러는 거야 지금? 계산 결과가 이게 안 나왔는데. 그냥 막 돌려막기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일단은
이거 이렇게 저렇게.
아니야.
자, 하빈이가 뭘 틀렸냐?
아니, 맞잖아.
그러니까 근데 왜 이거냐고.
이렇게 계산 결과 나왔으니까.
계산 결과가 이렇게 안 나왔잖아.
언제?
아까 A가 0보다 작다 그랬고 또 뭐 자, 보자.
내가 언제?
뭐가 잘못됐냐? 하빈이 그림 어떻게 그렸어 지금?
이렇게.
기울기 양수야 음수야?
음수.
지금 뭐라 그랬어? <laughs> 또 아까 이렇게 그렸었지. 이거 Y절편 양수야 음수야?
음수.
뭐라 그랬어? <laughs> 애초에 조건 설정이 잘못됐잖아 저게.
이거 맞잖아.
이거 다음에 다시 해.
아니, 맞잖아.
불 맞아.
아니, 맞게 맞았잖아.
<laughs> 동그라미 아빠 어차피 또 늘 거니까.
아, 넣지 마. 넣으면 진짜.
<laughs> 넣으면
난 여기에서 24까지 쭉. 아닌데? 아니야, 맞아. 20, 아니, 응, 12까지 쭉 있잖아.
해봐. 아, 중간에 물어보지 말고. 벌써.
두 개 맞았어. 두 개 맞았어. 두 개 맞나? 응, 다 맞았잖아.
<laughs> 자꾸 하빈이가 동그라미 쳐놓으니까 뭐 맞췄는지도 모르겠지?
다 맞았잖아.
왜?
응?
왜?
아, 이거는 그냥 모를 것 같은데, 하빈이가?
아니, 이게 낫지.
아니야, 틀렸어.
이것만 얘기해 줘.
틀렸어.
그리고 자리 바꿔.
아니, 자리 바꿔도 틀렸어.
아니, 왜 3x?
야.
아, 맞다, 맞다. 이걸로. 이거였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뭔데?
자, 이건 아빠가 할게.
어,
아빠가 할게. 자, 이게 아니야. 이거 지워봐봐. 봐봐. 지금 얘를 이제 3x라고 착각하기 쉬운데, 그러니까 여기, 그럼 만약에 하빈아 3초가 지났어.
응.
그럼 저 P점이 어디에 있을까?
잠깐만.
3초가 지나면 P점이 어디에 있어?
응?
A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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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점이잖아.
응.
P가.
응.
그럼 3초 때에는 어디 있어?
A?
응.
아닌데, A?
3초 때에는 어디 있어? 이쯤에 있겠지.
몰라. 어.
3, 6, 9 이렇게 오니까.
응. 응.
여기까지 오는데 4초 써먹어야 되고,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또 6초를 써먹어야 돼.
응. 응.
즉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이미 10초를 써먹고 시작해야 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여기 요렇게 돼야 되는 거야, 식이. 왜? 자, 여기서 이제 10초에 출발이지.
응.
그러니까 11초다. 그러면 요쯤에 있겠지.
응. 응.
그럼 11초 중에서 10은 여기까지 오는데 써먹었으니까 여기서 여기에 11초 중에 1초만 여기 가는데 써먹는 거라 이거지.
응.
즉 11초 중에 10초는 빠져야 되는 거야. 왜? 그 10초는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썼으니까.
응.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해되는 거야?
응.
이해되는 거 맞아? 예를 들어 13초다. 그러면 13초 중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3초 중에 3초만 여기서 이동하는데 써먹게 되는 거니까 10초만큼은 여기까지 오는데 써먹었으니까 빠져야 된다고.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응.
그러면 자, 이 길이 3의 x-10 곱하기, 아니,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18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9. 요거 한 개의 넓이가 되는 거야.
응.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응.
약간?
어려워.
또 다음에 또 다시 해봐. 또.
15분이 지났을 때, 12가 줄어들었어.
그래서? 그래서 <laughs> 모르겠어?
그래서 10분에 8cm였나?
뭐야? <laughs>
10에 8cm에서 30에다 8다니까 38.
모르겠어?
아, 맞아, 맞아. 이렇게 확정. 이걸로.
<laughs> 설명이 잘못됐어. <laughs> 모르겠어? 아빠가 해? 아, 빨리. 모르겠어?
<laughs>
아빠가 해? 자, 그래, 이렇게 물통이 있어. 자, 10분 됐어. 그랬더니 여기가 높이가 이제 30이 됐어. 맞아? 다음에 25분이 됐어. 25분이 되니까 18cm가 됐어. 맞아? 그 얘기는 요 15분 간격 동안 12cm가 줄어든다 이거 아니야. 15분 동안. 맞아? 그러면 1분 동안 얼마가 줄어든다는 얘기야? 15분 동안 12cm가 줄어들었어.
잠깐만.
그럼 이렇게 빠지니까 물이. 그럼 1분 동안은
5분의 4.
얘가 너무 15분의 10이니까 5분의 4만큼이 5분의 4cm가 줄어든다는 얘기잖아.
응.
그럼 거꾸로 10분 그 전이면 그렇지.
5분의 4가 10개 있으니까 8. 아, 이렇게 설명했잖아!
그래서 <laughs> 38이란 얘기야. 다음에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해.
이렇게 설명했는데. 아빠 진짜 나빴어. 6, 10, 14.
<laughs> 맞아.
34개. 뭐라고 해야 돼?
그래, 진짜 너무.
응? 오. 요거 이제 할 수 있어, 이거. 1시간 30분 먼저 갔잖아.
그래서 60에다 2분의 3을 곱하면 90이잖아.
음, 음, 음,
그래서 90을 갔어. 90 갔어. 그 다음에 60으로 가고 있어.
음,
그 다음에 B가 이게 80으로 가고 있어.
음,
양계당 20씩 줄고 있어.
음,
그래서 마이너스 20에 지금 9, 60 가고, 잠깐만, 60.
틀렸어.
아, 맞다. 잠깐만, 나 이게 90인 줄 알았어. 이렇게 90.
어,
<laughs> 뭐야? <laughs> 또 여기서 뭔가 있었어. 위에다가 X는 <laughs> 이렇게 13,000. 이렇게.
마지막.
이제 내가 잘하는 거다. 이제 외웠어.
설명을 해.
여기다 6분, 여기다 6을 넣으면 4.5야.
응.
그래서 이거 안, 3번 틀렸고, 아니, 3번 이거 틀리고, 그다음에 여기 x에다 18 넣으면 3.5가 아니야.
그럼 뭐야? 3.5가 아니라.
18 넣으니까 이렇게 돼서
그러면.
2분의 7이니까
그럼 맞잖아, 3.5.
이상한데? 이상한데? 잠깐만. 이상한데? 이상한데? 아, 좀 맞게 맞았잖아.
설명 못하면 틀린 거야, 이거.
응?
하빈이 이건 지금 답을 외워서 아빠한테 얘기를 한 거지 이해를 하고 얘기를 한 게 아니잖아, 그러면.
다시. 똑같은데?
응. 그러면 맞잖아, 5번.
처음이란 말이 없어야 되는 것 같아. <laughs> 문법적으로.
자, 틀렸어.
왜?
모르겠어? <laughs> 자,
다 맞았다!
Y는 흘러나오는 물이 아니라 남아있는 물의 양이야.
어.
남아있는 물의 양.
아.
여기다가 18을 집어넣었더니 흘러나온 물의 양은 1.5리터가 되는 거지. 이게 2분의 3이라는 거.
응. 응.
그러니까 흘러나온 물의 양은 1.5리터고 남아있는 물의 양이 3.5리터인 거지.
어.
그래서 틀린 거야, 그러니까.
다 맞았다.
<laughs> 고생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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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안녕.
I'll be back.